아, 또 궁금한 게 이런 치료 방법이 그 전국이 다 같은가요? 아니면 서울대만의 <laughs> 방법인가요?
네, 저희 서울대병원만의 방법은 아니고요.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방법은 우리나라 말고도 전 세계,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치료입니다.
예. 그럼 병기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어, 그럼 아까 근육 침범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근육 침범 여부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제, 어, 방광 종양이 이제 근육을 침범하지 않은 비근침윤성 방광암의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경요도 방광 종양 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기서 떼어낸 종양 조직의 병리 결과라든지 종양 조직의 개수, 그리고 크기, 그리고 재발까지의 시간 등을 고려해서, 어, 이후에 이제 방광내로 비씨지라든지 항암제를 투여하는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음. 그러면은 근육을 침범한 경우에는 좀 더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불안하잖아요. 좀 더 진행된 경우니까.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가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이제 근침윤성 방광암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방광과 그 주변 장기를 적출하는, 어, 근치적 방광 절제술이 원칙입니다. 아, 그런데 이 수술 전후로 저희가 항암 치료를 많이 하는데요. 수술 전에 하는 항암 치료를 선행항암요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선행항암요법의 목적은 종양을 줄여서 암의 병기를 낮추고, 어, 또 이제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미세한 전이를 없애서, 어, 수술하고 나서 재발을 적게 하고, 하게 하고 또 생존기간을 길게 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아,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암이 발견되면 빨리 떼내고 싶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항암을 해서 좀 더 재발의 위험을 낮춘다는 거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환자 입장에서는 힘들어도 어, 좀 더 효과만 좋다면은 그걸 힘내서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수술 전에 항암을, 항암 치료를 하기도 한다고 하셨잖아요. 어떤 항암제를 쓰는지 또 스케줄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두 가지 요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젬시타빈이랑 시스플라틴 두 가지 요법을 병행해서 하는, 어, 한 가지 요법이 있고요. 이제 보통 삼 주기마다 시행을 하게 되고 한 네 사이클 정도 시행을 하게 됩니다. 어, 나머지 이제 두 번째 요법은 dose-dense 엠백이라는 네 가지 항암제, 그래서 메토트렉세이트, 빈블라스틴, 독소루비신, 시스플라틴 이렇게 네 가지 항암제를 이 주마다 시행하는 것이고요. 그걸 삼 주기에서 육 주기까지 보통 시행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수술 전에 이렇게 항암 치료를 한 다음에 방광 절제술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 이후에도 항암 치료를 하게 되나요?
네. 네, 일반적으로는 이제 선행 항암 치료를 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항암 치료를 더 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음.
다만 이제 수술 전에 항암 치료를 하지 않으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수술 병리 결과에 따라서 항암 치료를 이제 고려하게 됩니다.
음, 그럼 그 수술 후에 하는 항암 치료도 몇 사이클이다 이런 기준 같은 건 특별히 없나요?
앞에 항암은 동일합니다. 저희 앞에 수술 전에 했던 선, 선, 선행 항암 요법하고 동일한 요법을 가지고 이제 수술 후에 하게 되는 것이고요.
음. 아, 그리고 여기서 궁금한 게 이렇게 스케줄이 딱딱 있잖아요. 근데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래도 이거를 정말 정확하게 지켜야만 내가 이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같은 그런 불안감이 있거든요. 하다가 좀 힘들거나 어려울 때 의료진과 좀 상의할 수 있는 뭐 요령이나 이런 건 없을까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부작용이잖아요. 이제 환자분이 얼마나 그 항암 치료 기간 동안 어떤 부작용이 있었고 어느 정도 그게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좀 더 의료진께 잘 얘기해 주시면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그걸 이제 판단하셔가지고 이제 적절하게 항암제 용량 용법을 조금 조정해 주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러면서 조금 그런 상황을 좀 약간, 예, 완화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음, 본인의, 아, 본인의 상태를 주치의에게 적극적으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아, 그쵸. 적극적으로 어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 아, 또 궁금한 게 이런 치료 방법이 그 전국이 다 같은가요?
네.
아니면 서울대만의 <laughs> 방법인가요?
네, 저희 서울대병원만의 방법은 아니고요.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방법은 우리나라 말고도 전 세계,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치료입니다.
예. 아, 그러면은 굳이 또 꼭 서울에 있는 병원에서 하진 않아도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들의 경우에 사실은, 어, 좀 아주 지방에 계시다, 이제 그러면 이제 이런 특히나 부작용 관리 측면에선 자주 병원에 방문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에서 받으시는 것도 좋은 옵션일 수 있습니다.
아, 맞아요. 제주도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시면 너무 고생스러우시니까 이제 뭐 표준 치료다 보니 가까운 데서 받으신 것도 좀 요령이 아닐까 싶습니다. 방광 절제술을 기준으로 항암 치료 얘기해 주셨는데요. 그럼 방광 절제술 말고 다른 치료 루트는 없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방광 절제술을 하지 않고 이제 방광을 보존하는 치료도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경우 보통은 이제 경요도 방광종양 절제술을 통해서 최대한 방광종양을 제거한 다음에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하고 그 이후에 적극적으로 내시경을 통해서 그 재발 여부를 이제 감시하는 이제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방광을 보존하고자 하는 거고, 이제 그러면서도 사실은 근치적 방광 절제술과 성적을 거의 유지시키자라는 게 목표인데요. 사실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여러 과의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방광 보존이 적절한 환자분인지를 평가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만 이제 보통 선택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경우에도 또 재발을 하게 되면 저희가 방광 절제술을 어, 고려하게 됩니다.
네. 아, 교수님, 그러면 방광암 같은 경우에는 수술 전후로 이제 항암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신우암이나 요관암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네, 신우요관암 같은 경우에는 절제가 가능한 경우에는 수술을 먼저 고려하는 경우가 사실 좀 많은 편이고요. 근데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전에 항암 치료를 하거나 수술 후에 항암 치료를 하거나 이제 그렇게 이제 보통 하게 되고, 약제는 사실 방광암하고 동일하긴 합니다.
아, 아, 힘들게 항암 치료하시고 수술하시는데 어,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임상 연구 결과를 보면은 어, 발베사를 투약받는 환자분들 열 명 중에서 한 네다섯 명 중에 환자에서는 종양이 의미 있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근데 그 나머지 환자분들 중에서도 병이 이제 작아지진 않다 하더라도 유지되는 환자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득을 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 편입니다.
음.